그렇게 하실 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자, 오늘은 경상남도 거제시 하청면 석포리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부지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위치적으로 보면 거제시청 기준으로 해서 북쪽에 서쪽 바다를 바라보는 입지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거제 시내까지는 승용차로 약 10분 정도 소요가 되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가대교, 자, 이쪽이 거가대교인데요. 거가대교까지는 승용차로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넘어오시는 분들도 그렇게 멀지 않고 거제 시내와도 비교적 가까워서 생활 입지나 동부 경상권에서 접근성은 비교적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더 확대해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자, 이쪽이 바다가 되겠고요. 자, 매물 위치는 이곳입니다. 석포 마을 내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는 전형적인 전원주택 단지 형태로 소규모의 전원마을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쪽으로 이렇게 바라다보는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하청면 중에서는 가장 좋은 view를 자랑하는 오늘 매물 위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거제시 자원순환시설이 있습니다. 자, 여기와는 1km 정도 거리인데요. 어찌 보면 주거 여건에는 유해시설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 산 능선이 있고요. 산을 넘어서 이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냄새 같은 게 이쪽으로 유입이 되는 경우가 좀 드문 것 같아요. 저희가 자주 하청 석포 쪽을 가게 되는데 자원순환시설로 인해서 냄새가 나거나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1km 거리라서 한 번씩 여쭤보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가장 확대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들이 자, 지은 지 얼마 안 된 신축 고급 전원주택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가장 위쪽에 자리를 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경계 대략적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택지 형태로 세 등분으로 나눠서 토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세채 짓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바다 전망은 이쪽으로 이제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올라오는 요 도로의 지분도 함께 매각 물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행위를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겠습니다. 토지의 자세한 모양, 현황 부분은 옆쪽에 전자지적 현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토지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바다를 내려다보는 오션뷰가 정말 좋은 입지입니다. 산 위에 올라앉아 있어서 가리지 않는 전망이 돋보이고요. 사실 택지로는 상당히 이상적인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봤고요. 자, 토지의 경계는 대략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세 개의 등분으로 세 개의 덩어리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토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주차장이 각각 있습니다. 이게 인허가가 나 있는 주차장이고요. 건물 면적이 31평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요 738평이고요. 대부분이 대지입니다. 요 끝쪽에 살짝 일부분이 임야로 되어 있고요. 거의 대부분 대지라는 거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뒤쪽에 옹벽을 쌓고요. 아래쪽에 석축도 이렇게 갖다 놓고 해서 택지 형태로의 모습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급수, 오수관로 등이 모두 인입이 되어 있어서 건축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그냥 건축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현재 감정가가 10억 정도로 평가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유찰이 여러 차례 돼가지고 최저가 24% 2억 5,100만 원의 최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죠. 여기 땅들이 사실 석포리 쪽에 비싸거든요. 바다 전망 있는 것들이 가격대가 꽤 높습니다. 주변 시세를 비교할 필요 자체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내려서 이번에 응찰하러 들어가시면 매도 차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내가 하나 전원주택 지어서 쓰시고 나머지는 분할해서 매도하셔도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뭐 무조건 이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조금 멀리서 정면에서 담아봤습니다. 매물 위치는 여기고요. 보시는 것처럼 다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죠. 요 아래쪽에 이제 마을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들하고도 좀 떨어져 있는 위치라서 외지인이 건축해서 주거 생활하기에도 괜찮고요. 이쪽 편에도 전원주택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뒤쪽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모습 가까이서 한 번 더 모습 담아봅니다. 자, 그리고 해당 물건의 아래쪽에 보시면 주택과 주택 사이에 필지가 하나 있습니다. 자, 그 필지도 경매 물건으로 나왔는데요. 자, 화살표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바로 집 건너편이 되겠고요. 위치나 현황은 거의 똑같습니다. 주차장 하나 있고요. 석포리 255-4번지고요. 222평입니다. 어제 이제 낙찰이 됐고 응찰자가 무려 9명, 낙찰가 1억 6,700이고요.
평당으로 환산하면 75만원대로 해서 낙찰이 됐습니다. 그런데 위치나 입지가 비슷한 오늘 물건 토지 면적이 좀 크긴 하지만 평당 34만원 꼴입니다. 최저가 기준. 같은 현황과 입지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본적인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좀 더 자세한 부분 현장 촬영 그리고 드론 영상을 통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남 거제시 하청면 석포리에 자리하고 있는 토목이 완료된 전원주택 부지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현재 이 토목이 되어 있고 주차장까지 설비가 마련되어 있는 이 땅이 되겠는데요. 석축과 조경수로 잘 꾸며져 있는 말 그대로 집터입니다. 집터, 전원주택 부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아래쪽하고 위쪽에도 또 하나 보이죠. 그렇게 해서 두 개의 전원주택 부지하고 뒤쪽에 임야 조금까지 해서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올라오는 길에 지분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자, 토지 면적은 738평입니다. 건물은 31.7평 돼 있고요. 이 건물이 이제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은 인허가가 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감정가가 10억 정도인데요. 여러 차례 유찰이 돼서 24%까지 감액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가격이 내린 거죠. 현재 2억 5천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일전에 저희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아래쪽에 토지, 물론 이 땅보다는 좀 작지만 같은 택지인데 그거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는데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응찰자가 9명 나와가지고 낙찰이 됐는데 요거는 그것보다 더 많이 인하가 됐죠. 한 차례 더 유찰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두 세대나 세 세대 전원주택 부지 찾으시는 분들, 혹은 매입해서 차익형으로 이렇게 염두를 하시는 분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세 대비 굉장히 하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는 그런 전원주택 부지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 주차장이고요. 차량 2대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현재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보면 급수하고요. 오수정화시설, 전기시설까지 다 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하기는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위쪽에 이제 주차 공간이 되겠는데요. 잡다한 짐들이 조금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청면에서는 가장 좋은 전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고급 전원주택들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이 석축으로 잘 꾸며졌습니다.
자, 여기 아래 한 필지가 있고요. 자, 전망은 아주 좋은 전망이 나옵니다. 이렇게 전망이 상당히 좋죠. 여기가 이제 정면의 모습이 되겠고요. 살짝 오른쪽으로 틀면 좋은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올라왔던 길이고요. 필지가 분할이 된 건 아니지만 여기 이제 한 덩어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도 한 덩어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위쪽은 이제 이쪽으로 올라오도록 되어 있죠. 아까 위쪽에 자리하고 있던 그 주차장 있는 곳, 그쪽에서 이렇게 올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는 위쪽입니다. 위쪽. 자, 방금 전에는 요 아래쪽에 땅이었고요. 자, 위쪽에 토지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전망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땅은 좋은 땅입니다. 전망 좋고 탁 트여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여기 산 너머에 보면 자원순환시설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거리가 한 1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냄새가 안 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이 동네를 몇 번 와봤지만 냄새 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 사방이 탁 트여 있지 않습니까? 약간 이렇게 움푹 들어가거나 고립되어 있으면 그럴 수도 있는데 사방이 트여 있어서 그것의 영향을 전혀 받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와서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위에 한 번 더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는 토지의 맨 위쪽이 되겠습니다. 자, 맨 위쪽이고요. 여기 보시면 물탱크 같은 게 보이네요. 광역 상수도가 지나는 자리라 급수 설비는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위에 땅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아래 땅, 그리고 그 아래 땅까지 해서 현황상으로는 3개의 택지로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나는 본인이 주거를 하시고요, 건축하시고, 나머지 2개는 매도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시세 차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은 한 번 더 자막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가 대비 25%까지 정말 많이 인하된 택지 물건이 되겠습니다. 실사용 또는 매도 차익형으로 보셔도 괜찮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매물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